네, 바이쿤입니다. 제가 약 한 달 전쯤에 듀라비전 antivirus 플래티넘 그 자이스의 신제품에 대해서 아마 국내 출시가 될 것 같다라고 99.9% 제가 예측을 했습니다. 자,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그 제품이 온라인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zeiss 코리아에서 발표를 했고요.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듀라비전 antivirus와 그 다음에 블루가드 antivirus. 저는 이 두 번째가 더 이제 관심이 갔어요. 원래 자이스의 BP 코팅이라고 블루 라이트 차단 렌즈가 있었는데 약간 노란기가 돌았어요. 왜냐하면 이게 코팅 방식이기 때문에 좋은 점도 있었죠. 선택적 투과. 그러니까 좋은 파장은 이제 투과를 시키고 나쁜 거는 컷을 한다. 근데 이번에 소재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은 어떤 게 더 추가가 됐는가? 이 30분 분량을 제가 3분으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바이러스의 99.9% 차단입니다. 그러니까 은 나노 증착 코팅을 해서 수명이 거의 반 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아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인지 박테리아, 세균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렌즈 표면에 묻었을 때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을 대하는 직업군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환경에 있으신 분들이 마스크뿐만 아니라 안경을 쓰면은 한 5배 정도 예방 효과가 코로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거기에 시대를 발맞춰서 자이스가 좀 더 빨리 나간 게 아닌가 의외였던 부분인데, 광학적인 성능도 잡고, 그리고 이번에 블루 라이트 두 번째 블루 라이트가 소재 방식으로 바뀌어서 투명하게 보입니다. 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 자외선 차단까지 하나의 렌즈로서 의료 광학 렌즈의 토탈 솔루션을 만든 것 같습니다. 자료 영상 있는데 제가 주요 포인트만 제가 보면은 빛 투과를 97.8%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재질 방식에서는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코팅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가시광선 영역대나 이런 거는 더 보기가 좋죠. 그리고 이제 요런 방식을 통해서 듀라비전 코팅을 통해서 내구성과 그 수명, 그러니까 내구성의 수명을 대폭 향상시킬 수 있었죠. 잊지 말아야 될 게 이 렌즈는 그 메디컬 렌즈입니다. 기본적으로 안경 렌즈가 의료 렌즈이긴 하지만은 메디컬 쪽에, 그러니까 antivirus, 그 세균을 제거를 하는 99.9%. 이게 단순하게 그 zeiss 자체에서 한 게 아니라 외부 평가 기관에 의해서 평가를 다 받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코팅이야 워낙에 뭐 유명하죠. zaiss는 뭐 그 광학 렌즈부터 T스타 코팅부터 그 뭐 안경 렌즈로 하면은 뭐 DD 코팅, DP 코팅처럼 거의 한 50% 정도 AR 무반사 코팅이 됩니다. 자, 여기 제가 그 코팅의 방법이 뭐 대충 이렇게 된다 그러는데 핵심적인 부분은 제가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자, 주문은 네, 오늘부터 국내에서는 가능하고요. 제가 이거를 방송을 찍기 전에 저희 VIP 고객님께서 <laughs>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렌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아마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데, 네, 조만간 아마 하시지 않으실까. 네, 저도 무척 궁금합니다. 자, 이상 바이쿤이었고요. 보다 아마 그 세계적인 국내뿐만 아니고 세계적인 동향에 맞춰서 안경 광학 렌즈에 대해서 좋은 뭐 이슈라든지 뉴스가 있으면은 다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